안녕하세요. 건행인 투입니다. 속리산 산행을 마치고 법주사로 갑니다. 법주사는 충북 보은군 속리산 입구에 위치해 있으며 서기 오백오십삼 년 신라 진흥왕 십사 년에 의신조사가 서역에서 돌아올 때 나귀에 불경을 싣고 이곳에 머물렀다는 설화에서 유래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법주사는 불경이 거주하는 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주문은 아침 등산할 때 지나왔습니다. 이제 법주사 금강문으로 들어갑니다. 입구에 무지개 색상 장식물이 보입니다. 입구에서 좌측으로 당간지주와 석련지 그리고 금동미륵 불상이 보입니다. 먼저 당간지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당간지주는 불교 의식 때 부처의 공덕을 나타내는 깃발을 걸어놓는 용도로 쓰입니다. 현존 당간지주는 고려 순조 때 이십이 미터 높이로 재조성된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석련지입니다. 석련지는 서기 칠백이십 년 신라 성덕왕 십구 년에 극락정토의 연지를 생각하며 화강암돌로 조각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석련지 뒤쪽의 전경입니다. 다음은 금동미륵대불입니다. 금동미륵대불은 미래의 미륵부처님의 현존을 의미하는 것으로 높이 팔 미터의 기단 위에 높이 삼십삼 미터로 국내 최대 규모의 불상입니다. 최초의 불상은 신라 삼십육 대 혜공왕 때 진표율사가 청동으로 주조하여 천년간 내려왔으나 훼손되었습니다. 그 후 천구백구십 년에 청동미륵불을 만들었으며 현재 금동미륵대불은 국난 극복과 민족화합, 월드컵의 성공적인 개최를 발언하며 이천 년도부터 총 십이억 원을 들여 팔십 킬로그램의 순금으로 특수도금해서 이천이 년 완성했다고 합니다. 기단부에는 도솔천의 모습을 형상화시킨 용화전이 있습니다. 금동미륵대불 앞에 천왕문이 있습니다. 천왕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천왕문을 나오면 우리나라 현존하는 유일한 목탑인 팔상전이 보입니다. 팔상전은 신라 진흥왕 십사 년에 처음 건립되었으나 임진왜란 때 소실되어 조선 인조 사 년에 사명대사가 주관하여 다시 지었고 천구백육십팔 년 완전 해체해서 복원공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팔상전은 오 층 목조탑 건축물로 내부에 석가여래의 일생을 여덟 장면으로 그림으로 나타낸 팔상도가 모셔져 있어 팔상전으로 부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팔상전 현판에는 여덟 팔자를 쓰지 않고 깨트릴 팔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진 촬영이 금지되어 인터넷에서 찾아보았습니다. 석가모니의 일생을 그린 팔상도입니다. 다음은 팔상전 동쪽에 있는 범종각에 가보겠습니다. 범종각은 불교 의식 때 쓰이는 사물, 즉 목어, 운판, 범종, 법고 네 가지가 있습니다. 법고는 육지동물을 위하여 두드리며, 목어는 수중 생명을 위하여 치고, 운판은 하늘 날짐승을 위하여 치고, 범종은 현세와 지옥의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하여 친다고 합니다. 다음은 상사자 석등에 가보겠습니다. 상사자 석등은 신라 성덕왕 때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며 높이가 삼 점 삼 미터로 팔각 바닥돌 위에 사자조각과 석등이 있습니다. 법주사 대웅보전의 전경입니다. 대웅보전은 신라 진흥왕 십사 년 의신조사가 처음 건립하고 혜공왕 때 진표율사가 고쳤으나 임진왜란으로 소실되었고 천육백이십사 년 조선 인조 이 년 벽암대사가 지어 현존하고 있습니다. 무량사 극락전, 화엄사 각황전과 더불어 우리나라 삼 대 불전에 속합니다.
남무대비관세음 호나주등원적산나무디비
대웅보전 앞에서 본 법주사의 전경입니다.
이제 마애여래 좌상에 가보겠습니다. 마애여래 좌상은 금동미륵대불에서 수정암 쪽으로 나가는 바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애여래 좌상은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마애불로 높이가 육 미터나 되는 큼직한 바위에 조각된 의자에 앉은 모양의 미륵불상입니다.
자득대지에 안무가
법주사를 나오면서 뒤돌아본 전경입니다.
나무대세지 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이륜보살마살.
이로써 법주사 탐방을 마치고 오늘의 마지막 일정인 정이품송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